여보, 나 배 아파. 언제 퇴근해? 빨리 와줄 수 있어?
오늘 야근하는데 사장님께 여쭤보고 빨리 갈게.
그래, 빨리 와줘. 배가 너무 아파. 결국 남편은 아내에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 막혀서 아내에게 빠르게 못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갑자기
여보, 나 결국엔 119 불렀어. 배가 너무 아파. 이젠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고통이. 여보, 나 애기 낳았어. 성별은 남자야. 호연병원 404호실로 와줘.
여보, 빨리 갈게. 여보, 괜찮아?
괜찮아. 그나저나 우리 애기를 몇 번 만에 낳은 거야?
대략 6번? 그 전에 낳는 도중에 전부 죽어버렸잖아.
그렇네. 그나저나 7번에 내가 낳았네. 심지어 럭키세븐이잖아. 내가 행운아를 낳았어. 너무 기뻐. 행운아를 낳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아멘.
하하. 신님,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 이름 뭘로 할래? 강호연 어때?
강호현, 너무 좋은데?
우리 멋진 호연이 착하고 건강하게만 자라자. 아멘.
호연아, 항상 건강하게 살자.
7년 뒤 호연이는 7살이 되었다. 과연 호연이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교만, 탐욕, 시기, 분노, 음욕, 탐식, 나태, 허영, 정욕. 아니면 모든 죄를 짓고 살아갈 것인가?